샤오미 펌프로 삶이 편해진다. 여행과 캠핑에 완벽한 샤오미 에어펌프 사용 후기. 어디서든 자유롭게 바람을 불어넣는 새로운 경험을 소개합니다. 자전거 타이어나 공기 매트리스에 공기를 넣을 때마다 번거로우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샤오미 무선 전동 펌프 이 엠제이씨큐비 공육 큐더블유를 추천합니다. 이 휴대용 공기주입기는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늘 준비되어 있죠. 다양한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자전거부터 스포츠용품까지 손쉽게 바람을 넣는 것이 가능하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다양한 활용도에 높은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동차, 자전거, 축구공 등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로 원하는 압력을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합니다. 샤오미 무선 전동 펌프 투와 함께라면 언제든지 준비 완료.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